안녕하세요 여러분, 전 태영작가이고요. 오늘 영상은 바로 줌렌즈와 단렌즈 결정장애를 한번 종결 짓고자 이 자리에 앉아 보았습니다. 제가 지금 갖고 있는 렌즈들이 굉장히 좀 다양하게 있죠. 이 옆에는 줌렌즈, 이 오른쪽에는 단렌즈들이 있는데 상황별 혹은 목적별로 이 선택하는 렌즈의 종류가 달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어떤 기준을 가지고 제가 갖고 있는 그런 체크리스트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림으로써 다양한 두 종류의 렌즈들 가운데 어떤 거를 선택해야 되는지 조금 헤매는 분들에게 조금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영상이 되기를 바라면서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촬영 시간이 야간 혹은 실내다 라고 한다면 저는 보통 단렌즈로 선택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굉장히 간단한데요. 단렌즈는 일반적으로 조리개를 조금 더 개방해서 쓸 수 있는 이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사칠공 G마스터 줌렌즈 같은 경우에는 에프 이 점 팔인데 반해 이 옆에 놓여있는 이십사 밀리미터 G마스터 렌즈 같은 경우에는 에프 일 점 사까지 여러분들이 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광량을 더 많이 흡수해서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야간이라든지 실내에서 여러분들이 아이에스오를 올리지 않아도 된다라는 결과를 도출을 할 수가 있죠. 그 말인즉슨 사진의 혹은 영상의 퀄리티가 훨씬 더 좋아진다라는 의미와도 동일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야간 혹은 실내 촬영이 대비가 되어 있다라고 한다면 단렌즈를 촬영하시기를 추천드려 봅니다. 자, 두 번째 체크리스트, 바로 주간 촬영이면서 야외이고 그리고 이벤트 촬영과 같이 정말 다양한 상황들이 예상이 되는 그런 촬영이다 라고 한다면 줌렌즈를 선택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주간의 경우에는 굉장히 빛이 많죠. 그리고 그런 상황에서는 여러분들이 아이에스오를 보통 백으로 고정해서 찍기 마련인데, 그렇다라고 한다면 조리개가 더 낮은 이런 단렌즈의 이점이 크게 쓸모가 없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거기에다가 여러분들이 아까 말씀드렸던 이벤트 상황, 그런 다양한 상황들이 예상이 되는 그런 촬영일 경우에는 줌을 활용을 해서 촬영을 해야 되는 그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이사칠공 혹은 칠공이백 이 two body 렌즈를 갖고 다니면서 촬영하는 경우가 많다라고 한번 안내를 드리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체크리스트, 활용하고 있는 여러분의 카메라 바디가 삼천만 이상의 고화소 바디이면서 작품의 퀄리티가 굉장히 중요한 촬영이다 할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 G마스터급 혹은 캐논으로 치면 럭셔리급 단렌즈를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우선은 고화소 여러분들이 바디를 쓰게 되면 예를 들어 한번 삼천육백만이라고 이야기를 해볼게요. 이 삼천육백만이라는 엄청난 화소의 그 사진의 퀄리티를 감당을 할 수 있는 렌즈를 써야지 그 퍼포먼스를 맥시멈으로 다 끌어당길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좋은 바디를 샀는데 저렴한 렌즈를 썼다 라고 한다면 이 매치가 좀 안 맞는 거죠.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바디의 잠재력을 모두 끌어당기기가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드린 것처럼 고화소 바디를 쓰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가장 최상급의 렌즈를 쓰시기를 추천을 드리고요. 훨씬 더 높은 퀄리티의 결과물을 만드실 수가 있겠다라고 한번 정리를 해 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체크리스트, 이번 촬영 나 삼각대 쓸 예정이야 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줌렌즈를 선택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겠는데요. 우선 삼각대를 놓는 순간 셔터 스피드의 구애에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셔터 스피드를 간단하게 한번 말씀을 드리면 광각의 화각에서 망원으로 가면 갈수록 셔터 스피드도 높아져야 되기 때문인데요. 예를 들어 칠공이백의 렌즈를 쓴다 라고 한다면 이제 안전한 그런 영역에 들어가 있는 셔터 스피드가 보통 이백분의 일 초라고 한번 이야기를 해보죠. 근데 이 옆에 놓여있는 이런 이십사 밀리미터 광각 렌즈, 단렌즈를 쓸 때는 이제 셔터 스피드를 오십분의 일 초를 쓰더라도 흔들리지 않는 사진들이 대부분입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래도 줌 렌즈를 이제 삼각대 없이 쓸 때에는 셔터 스피드를 높여야 되기 마련인데요. 하지만 내가 삼각대를 쓸 거다 라고 한다면 그런 제약에서 벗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줌 렌즈를 가지고도 낮은 셔터 스피드에 광량을 최대한 많이 흡수를 하면서 아이에스오는 백으로 낮추고 조리개는 좀 더 높여도 되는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되는 거죠. 그래서 줌 렌즈를 쓰더라도 굉장히 높은 퀄리티의 사진을 혹은 영상을 찍을 수 있는 상황이 마련이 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줌 렌즈 쓰시는 거 한번 추천을 드리고요. 자, 다섯 번째 체크리스트. 오랜 시간 여러분들이 촬영을 해야 되는 날이 예정이 되어 있다 라고 한다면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부피가 작은 렌즈를 선택을 하는데 줌 렌즈보다는 일반적으로 단렌즈가 부피가 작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등장한 오십 점 사라는 렌즈가 있는데 오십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사 렌즈인데 굉장히 작아요. 지금 옆에 이 이십사 밀리미터 렌즈 크기와 거의 동일한 굉장히 부피가 작은 렌즈인데 이런 거 하나만 그냥 one body로 들고 한 열두 시간 혹은 여덟 시간 정도의 웨딩 촬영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훨씬 더 체력 소모가 덜 하게 되는 그런 상황을 여러분들이 맞이할 수가 있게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부피가 굉장히 큰 이런 칠공이백 그런 것들을 쓰게 된다라고 한다면 뭐 처음 한 세네 시간 정도는 감당이 되겠죠. 하지만 힘든 그런 상황들이 연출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 어, 그렇기 때문에 부피가 작은 렌즈, 그 중에서도 소니 유저라고 한다면 오십 밀리미터, 오십 밀리미터의 이점은 이제 발줌이라고 하죠. 여러분들이 가까이 가면 갈수록 클로즈업으로 찍을 수가 있는 반면에 뒤로 멀리 뛰어가게 되면 여러분들이 또 광각의 사진을 또 만들어낼 수가 있는 만능 렌즈이거든요. 그래서 부피가 작은 오십 점 사를 한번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섯 번째 체크리스트. 촬영 장소가 진짜 안 예뻐. 이건 아, 어떻게 찍어야 될지 진짜 감이 안 오는 그런 촬영 장소를 여러분들이 간다 라고 한다면 저는 단렌즈 칠공이백 렌즈를 한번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단렌즈는 조리개를 매우 매우 많이 낮출 수가 있기 때문에 아웃포커싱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렌즈이기 때문에 단렌즈를 추천드리는 거고요. 칠공이백도 마찬가지로 망원의 렌즈, 그래서 거리만 여러분들이 잘 조절한다면 이 피사체만 선명하고 뒷배경은 모두 깔끔하게 날려버릴 수 있는 예쁜 결과물로 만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단렌즈 혹은 칠공이백의 렌즈를 한번 추천드려 보았습니다. 자, 일곱 번째 체크리스트, 피사체와의 촬영 거리가 매우 짧아야 되는 촬영이라고 한다면 저는 이제 매크로 렌즈 혹은 단렌즈를 추천드리겠습니다. 하지만 매크로 렌즈는 말 그대로 이제 가깝게 접사 촬영을 하기 위해서 제조가 된 그런 렌즈를 뜻하는데요. 하지만 일반적으로 그런 렌즈를 갖고 있는 분들이 많이 좀 드물죠. 그렇게 된 경우라면 단렌즈가 보통 그런 역할을 좀 하게 되는데, 예를 들어 옆에 놓여있는 이사칠공과 이제 오십 밀리미터 뭐 이런 렌즈를 비교를 했을 때 아무래도 줌렌즈는 조금 거리가 나와줘야 촬영이 이렇게 실행이 되는 반면에 단렌즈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짧게 여러분들이 촬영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일반적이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렌즈를 한번 추천드려 보았습니다. 제 마지막 체크리스트 여덟 번째는 바로 뛰어다녀야 되는 촬영 혹은 어린아이가 이 피사체 안에 포함되어 있는 촬영이다 라고 한다면 무조건 그냥 줌렌즈로 가야 됩니다. 이 가족 촬영할 때 네다섯 살짜리 어린아이, 그 중에서도 남자아이가 있을 때는 이제 우선 겁부터 납니다. 여기에다가 만약에 단렌즈를 들고 갔다 그러면 정말 체력 소모가 심각할 정도로 많습니다. 다음 촬영이 거의 불가능할 정도로, 조금 과장해서 얘기를 하자면 그 정도로 체력 소모가 심한데, 그렇지 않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줌렌즈 이 두 가지를 그냥 two body로 들고 가서 애가 뛰어가도 그냥 줌으로 이제 잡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체력을 조금이나마 아낄 수 있게 줌렌즈 이사칠공 혹은 칠공이백 두 가지 다 가능하다면 들고 가시기를 추천드려 보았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굉장히 짧은 영상이긴 한데 첫 번째부터 여덟 가지의 제 체크리스트를 한번 들어보셨는데요. 현업에서 사진 작업을 좀 오랜 시간 어, 일을 하면서 느낀 부분들을 글로 풀어낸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영상으로 강의를 한번 해드렸는데, 아무쪼록 이번 영상이 여러분들 첫 렌즈 구매를 이렇게 기다리고 있다 하시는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혹은 저처럼 많은 렌즈를 보유하고 있는데 거기에서 어떤 것을 선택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에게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도 재미난 주제를 가지고 나타나는 태영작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